안녕하세요. 모든 것을 리뷰하는 에브리뷰입니다. 오늘은 이번 블랙컴뱃 십삼 정상결전 직관 후기와 이슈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우선 화정체육관에서 열린 블랙컴뱃 십삼, 도착하자마자 엄청난 인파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한 시부터 입장이 가능했지만 열두 시부터 길게 줄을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블랙컴뱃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입장하면서 받은 포스터에는 이번 정상결전의 컨셉을 살려서 각 매치를 원피스 그림체로 표현해 두었는데 확실히 좋은 의미로 오타쿠 같은 감성을 잘 자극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십이만 원 가격의 골드좌석 두 번째 열에 앉아 있었는데 이 층에 화정체육관이 좌석 간 단차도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시야에서 경기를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오케스트라와 치어리더 공연이 준비되어 있었는데 어찌 보면 생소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하는 모습에 검정대표의 남다른 도전 정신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지에프엔과 블랙컴뱃 직관을 연속으로 다녀오면서 회생님의 진행과 멘트가 굉장히 깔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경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로블로 이슈가 있었던 야차 대 동백, 오하라주리 대 직쏘 경기를 제외하면 대부분이 화끈한 타격전으로 굉장히 재밌고 몰입도 높은 매치들이었습니다. 특히 클래스를 보여준 투신과 롱리, 코리안 모아이와 가라데 선수의 경기와 일 라운드의 엄청난 난타전에 역전승까지 나온 사쿠라 대 야인 선수의 경기, 비교적 이슈가 되진 않았지만 저는 마흔의 나이에도 노련함과 클래스를 보여준 짱돌 차정환 선수가 삼 라운드 내내 쉬지 않고 로키 선수와 타격전을 보여준 매치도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블랙컴뱃 선수들을 직접 만나서 인사도 나누고 사진도 찍었는데 자연스럽게 사진 촬영을 하기 위해 줄을 서고 팬 서비스를 해주는 문화가 여러 번의 넘버링을 통해 자연스럽게 자리 잡아서 참 보기가 좋았습니다. 지에프엔은 직관원 셀럽들이나 선수들 모두 철저하게 보호가 되어 있어서 사실 퇴장 때 말고는 소통이나 사진을 찍기는 거의 불가능했었습니다. 이번 직관에서 아쉬웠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일단 식사를 실내에서 아예 할 수가 없다는 부분이었습니다. 날씨가 워낙 추웠다 보니 푸드트럭에서 음식을 사더라도 굉장히 춥게 음식을 먹어야 했는데 이건 화정체육관 자체의 방침일 수 있지만 차가운 길바닥에 앉아서 식사를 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서 좌석이라든지 실외 히터가 조금 더 많이 배치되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케이지 입구가 화이트 코너 세컨 측과 많이 멀어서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입구 바로 앞에는 블랙 코너가 있어 세컨들은 라운드 종료 후 인터벌 시간에 빠르게 케어를 해주는 반면 화이트 코너는 경기가 끝나고 바쁘게 달려가도 블랙 코너에 비해 상대적으로 케어가 늦어지는 모습이 매 경기에 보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블랙컴뱃 십삼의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기 시작 지연과 웨이팅입니다. 우선 표를 발급하는 줄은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입장 웨이팅이 진짜 굉장히 길었습니다.
이게 사람이 많아서라는 느낌이 아니라 두 줄로 나눠서 표와 짐을 검사했는데 한 줄은 일 층 브이아이피만 입장이 가능하고 남은 줄은 이 층, 삼 층 좌석이 입장을 했는데 이게 좌석만 보더라도 거의 열 배 차이가 나는데 브이아이피 줄은 놀고 있고 우측 줄로만 사람들이 입장하는데 인력은 너무 적게 배치해서 추운 날에 고생하는 관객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화정체육관의 좌석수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인력 배치도 안 되었는데 관객이 몰렸다는 이유를 말하면서 경기 시작이 삼십 분 지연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관객 응대나 운영 두 부분 모두 미흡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로우 블로우와 문기범 선수 인터뷰입니다. 오하라주리와 문기범 선수의 경기에서 세 번의 로우 블로우가 발생했는데 두 번째 로우 블로우에서 십오 분간 경기가 중단되고 세 번째 로우 블로우에서 이십오 분간 경기가 중단됐습니다. 사실 로우 블로우로 저도 루즈해지고 답답했지만 로우 블로우를 당한 주리 선수가 팬들을 생각해 마지막까지 경기를 하고자 하는 의사가 명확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회복이 어려울 것 같고 중단이 너무 길어진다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안내를 해주는 게 필요했을 것 같은데 전혀 없었고 한 경기가 한 시간이라는 시간이 걸릴 정도로 길어지면 심판이나 링닥터의 판단으로 경기를 무효 처리를 했다면 조금은 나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레전드는 문기범 선수의 인터뷰였습니다. 장난스럽게 주리가 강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로우 블로우를 했다는 인터뷰를 하고 경기 시간이 총 한 시간이 넘어갔는데 본인 하고 싶은 얘기를 끝까지 하겠다고 인터뷰가 길어지자 야유가 쏟아지고 내려오라고 소리치는 관중도 많았습니다. 아무리 마이크워크가 별로인 선수지만 관객 눈치를 봤다면 인터뷰에서라도 진중한 모습을 보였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세 번째 로우 블로우 이후 라운드당 일 점 감점이라고 선언을 했는데 이는 잘못된 선언이었고 삼 라운드에서만 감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판정승 이후에도 장내에서는 야유하는 소리만 울려 퍼졌었습니다. 세 번째는 헌터 선수의 인터뷰입니다. 사쿠라 선수가 굉장히 강하게 몰아붙이던 도중에 야인 선수가 맞불을 놓고 밀리고 있던 상황을 엄청난 펀치로 역전 케이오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사쿠라 선수는 상대 선수가 부상아웃으로 바뀌면서 멘탈적으로 힘들어 보였는데 경기까지 역전패를 당하면서 많이 속상해 보였는데요. 여기서 헌터 선수가 할 말이 있다며 검정대표가 옥타곤으로 올려보냈습니다. 다른 선수들은 죽을 듯이 노력해서 올라가는 넘버링을 헌터 선수는 부상으로 아웃되어도 할 말만 있으면 쉽게 올라오는 모습이 좋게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관객들과 대회사에게 미안하다며 상대 선수인 사쿠라 선수에게는 사과도 하지 않는 모습이 일기 멤버로서 특혜를 받는 듯이 보이기도 했고 무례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부상은 어쩔 수 없는 것이니 이해는 하지만 한 경기를 위해서 얼마나 준비하고 상대가 바뀌는 변수가 얼마나 경기에 큰 영향을 주는지 아는 선수가 마지막까지 자존심을 세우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선수는 인터뷰에서 다시 매치를 잡기로 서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후 넘버링에서 펼쳐질 두 선수의 경기를 기다려봐야겠습니다. 그럼 이상 블랙컴뱃 십삼 정상결전 직관 후기와 이슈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정말 비주류 문화일지 모르는 격투기 경기를 이 정도 행사로 만들어내는 블랙컴뱃이 대단하다고 느끼면서도 십이만 원이 전혀 아깝지 않았던 눈과 귀가 즐거운 직관이었습니다. 그럼 또 다른 격